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지금 육천팔백십, 육천육백사, 육천오백육십팔. 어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천 점 넘으신 분이 꽤 많구나. 우리 시청자 중에서. 아, 그래요? 육천육백 점? 진짜로? 우리 클랜 육천육백 점 있어요? 우와, 뭐야? 야, 이분 뭐냐? 이분 뭐냐? 육천육백 점? 아, 진짜 프로게이머예요? 진짜로? <laughs> 진짜 프로게이머네, 이분? 그러면 승급 시켜줘야지. 아, 프로게이머면 승급 시켜줘야지. 아, 프로게이머면, 아, 이거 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프로게이머면은 내가 한번 배워야지. 야, 프로게이머 클랜이야. 아우, 감사합니다. 설가도령님. 아우, 저희 클랜, 저희 듣보잡 클랜에 들어와 주셔서 저희 선생님으로, 공식 선생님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 부탁드립니다. 한 수 배울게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이제 방송이 끝나자마자 단톡방 만들게요. 자, 아, 레벨 구, 아, 구 대 구구나. 자, 자, 난 이걸 꺼냈다. 자, 프로게이머는 뭘 꺼내들까요? 여기서 프로게이머는 여기서 올인이야, 올인. 어, 뭐야? 저, 저, 저 처음 보는 친구인데? 저거는 처음 보는 친구야. <laughs> 잠깐만. 전 처음 보는 친구인데, 저거? 그냥, 그냥, 동등한, 동일한 레벨이라 생각하고, 동일한 레벨 생각하고. 어, 저거 뭐야? 저것도 뭐야? 아, 일 티어예요? 아, 아, 너무하시네. 나 잡으려고 일 티어까지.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그, 저거, 저거. 어, 저거 뭐야? 아이, 저런 미사일 같은 거 쓸 필요 있습니까? 아니, 잠깐만. 아, 너무한 거잖아, 이거. 아, 너무하시잖아, 이거. 아니, 나, 처음 보는 친구는 꺼, 인간처럼 꺼내지 말자. 아, 처음 보는 친구는 인간처럼 꺼내지 맙시다. 나 아레나 사예요. 아, 너무하네. 나 아레나 사예요, 사. 나 아레나 사라고. 나 아레나 사라고.
아니, 아레나 사라고! 아니, 아레나 사한테 이게 뭐야, 이게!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와, 와, 이야, 덱 보소. 어, 내가 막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막 똥 싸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막 똥 싸면 안 되는 거 아니겠죠, 설마? 아, 실패했어. 아씨. 나 똥 싸는 거 아니야? 느낌이 약간 똥 쌀 필인데, 지금? 나는 평타만 치자, 평타만. 평타만 치자, 평타만, 평타만. 나는 평타만 치자. 아, 노키자님도 좋죠. 네. 바바리안 통! 어, 좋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저 뭐야? 저 활쏘는 뭐야, 저거? 관통시키나? 어, 그렇지. 나는 체력이 달아지기만 하네. 쟤는 올라가기만, 쟤는 안, 거의 안 달아지고. 파이어! 볼! 밖에 있었다. 아이씨. 좋아, 좋아. 와. 혼자 쌉키를 하시네, 진짜. 바바리안 통!
오케이. 와. 와. 와, 짠물 수비. 거의 달아지질 않네. 와, 대단하시다. 아니, 뭐하는 사람들이야. 육천팔백은 또 뭐야? 육천팔백은 또 뭐야? 아니, 저희 클랜 들어오셔도 되는 분들이에요? 귀하신 분들 같은데? 와, 뭐야? 아니, 오천 점이 이렇게 많아, 우리, 우리 시청자 중에서? 육천오백 점, 뭐야? 아니, 뭐야? 우리 맛집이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지금. 봐봐, 지금. 육천팔백십, 육천육백사, 육천오백육십팔, 오천백구십구, 오천사십이, 오천십일, 오천십일, 오천, 사천구백칠십구, 사천구백칠십팔, 천이백칠, 천이백칠십팔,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이게 내 결론.
<laughs> 천오백십이.